꼭 이제 저 위에 이제 오줌을 같이 놓. 내 구역이다, 이게 이제.
그렇죠. 영역 표시하느라고. 범이
산이 이리 와. 옳지.
<laughs> 와가지고 지금 어, 가람이 다미가 먼, 먼저 나왔나요?
왔어. 이리 와.
범이가 먼저 나왔나요?
가람이 왔어? 가람이 왔어?
가람이 아이고. 야, 그 살아 돌아와 갖고 진짜 전설의 어? 전설적인 개가 된 너 가람이 아이고 오늘 장모님 됐네.
범이 왔어? 어.
<laughs> 음?
안 돼.
기합 들이느라고 아주 산이는.
그만 줘, 그만.
네. 아, 이렇게
그 사람들은 왜 안 말리느냐 이러거든.
천혜 환경에서 이렇게 키우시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<laughs> 산이 아이고 의젓하네 아주.